안녕하세요. 책 리뷰하는 밥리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데이브 램지의 돈의 연금술입니다. 이번 책에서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닌 현실적인 돈관리 방법을 알려줍니다. 개인적으로 빚에 관한 내용이 가장 좋았습니다. 자, 그럼 돈의 연금술에는 어떤 명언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돈의 진정한 주인이 되려면 먼저 나부터 변해야 한다. 삶을 바꾸려 노력할 때 삶은 정말로 바뀌기 시작한다. 삶을 바꾸려 노력할 때 이 말이 정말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변하고 싶어서 시작했던 독서가 이제는 여러 방면으로 도전하는 힘을 주고 있습니다. 정말 변하려고 노력하니 불과 이 년 전과는 많이 다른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괜찮아 보인다고 해서 앞으로도 계속 괜찮으리라는 보장은 없다. 저를 포함해서 주변 많은 사람들이 취업을 하게 되면 현재에 안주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짜인 대본처럼 사람마다 안 좋은 일이 생기고 힘들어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고통은 해결해줬지만 다시 반복되는 모습을 정말 많이 보고 경험했습니다. 이런 상황만 봐도 변해야 하는 이유로 충분하지 않나요? 남들이 돈을 쓸 때 모아야 남들과 다른 삶을 살 수 있다. 당연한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읽지 않는 사람들에게서도 말했듯이 사람들은 남의 시선을 굉장히 많이 신경 씁니다. 누군가가 돈을 쓰는 것을 보면 나도 써야 할 것 같은 느낌을 받기 마련이죠. 각자의 경제적 환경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본인에 맞는 경제적 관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현실을 자각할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하는 것이다. 최선의 가장 무서운 적은 괜찮아라는 자기 주문이다. 정해진 시간 일하며 매월 정해진 날 월급이 들어오고 특별한 일이 없다면 무엇인가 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일만 해도 힘드니까요. 퇴근 후 시간은 하늘이 주신 자유의 시간이니까요. 그 시간까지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버티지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열심히 일했으니 오늘은 쉬어도 괜찮아 라고 말하죠. 단 삼백육십오 일 반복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가끔 우리는 어리석은 일임을 알면서도 사회가 만들어 놓은 잘못된 이미지와 속설에 빠져 그릇된 판단을 내리곤 한다. 그것을 받아들여야 무리에 속할 수 있기 때문이다. 사회가 정한 루틴, 좋은 대학교, 대기업, 아파트, 자동차 등 대부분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 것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물 흐르듯이 따라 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자신의 위치를 모르고 남들과 같은 행동을 하면 결국 미래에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잘못된 상식. 빚은 경제적 자유를 위해 꼭 필요한 수단이다. 부의 진실. 부자들은 당신이 생각하는 만큼 빚을 활용하지 않는다. 평범한 사람들은 이제 결혼을 할 때 전세 자금 대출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자가 많이 나가도 가정을 꾸리려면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기 때문이죠. 사회가 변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이 변할 수 있게 노력해야 합니다. 남들이 하는 것만큼은 하고 살아야 한다고 해서 불필요한 대출까지 덩달아 따라 받을 필요는 없다.
데이브 램지는 자동차 할부금이 주택담보대출 다음으로 가장 큰 지출을 차지한다고 말했는데요. 저도 이번에 아이를 갖게 되면서 차를 바꾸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기가 있으면 에스유브이를 타야 한다고 해서 말이죠. 정말 다행이었던 것은 아내의 만삭 때 읽었던 이비에스 자본주의 때문에 차를 바꾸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돈의 연금술을 읽으면서 자동차 할부를 받지 않은 것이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는 걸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이느냐 보다 인생의 목표가 더 중요해질 때 당신은 진정으로 돈의 주인이 될 수 있다. 제가 책을 읽는다고 할 때 주변 사람들이 정말 많이 무시했어요. 주변 사람들 눈치 보느라 독서를 포기했다면 예전과 같은 삶을 살고 있었을 겁니다. 하루 종일 게임하고 뭐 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 삶이요. 부채는 은행이 부자가 되는 방법일 뿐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지 않는다. 돈을 빌리는 즉시 당신은 은행의 노예가 될 것이다. 자본주의 책을 먼저 읽어서 데이브 램지 말이 더 공감됐던 글입니다. 이 말이 공감되지 않다면 이비에스 자본주의도 읽어보세요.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할 때를 대비해 비상자금을 모아두어야 한다. 목돈이 필요한 돌발 상황이 터졌다고 해서 또다시 은행의 힘을 빌린다면 당신은 영영 빈털터리 신세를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과거에는 아무런 노력 없이 불평, 불만만 늘어났는데요. 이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적은 수입이지만 부업이 주업이 될 수 있게 꾸준히 노력할 겁니다. 돈이 없는데 무리하게 집을 사려고 하니 두려운 것이다. 당신이 집을 사는데 힘을 보태겠다라고 현혹하는 온갖 은행과 대출회사들의 홍보에 넘어가지 말고 현실을 직시하자. 당신은 아직 준비가 안 됐고 집을 살 때가 아니라는 현실 말이다. 금리가 좋다는 이유로 대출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어진 현실에 맞게 살아야 하지만 주변의 시선과 당연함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알아야 미래도 바꿀 수 있는데도 말이죠. 돈이 있는 사람만이 돈이 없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 돈이 많지 않아도 다른 여러 방법으로 도울 수 있지만 한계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저는 매달 삼만 원 정도 기부를 하고 있는데요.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에 돈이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성공을 꿈꾸고 있습니다. 재미있게도 부라는 녀석은 본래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내면의 모습을 더욱 강화시킨다. 사악한 사람이 부자가 되면 부를 사악하게 쓰며 사회에 피해를 끼친다. 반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부자가 되면 부를 통해 그 따뜻한 마음을 다양한 방법으로 세상에 내보인다. 제가 내면을 성장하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독서입니다. 힘든 역경을 극복하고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돈의 연금술 책 리뷰였습니다. 다음 리뷰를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밥리의 책방이었습니다.